의사도 놀란 건강비결 쉰 가지. 당신만 몰랐던 진짜 건강법. 일. 거실은 될 수 있는 한 닫아두지 마라. 이. 거실 안에 비친 일광을 가리지 마라. 삼. 비오는 날이나 폭풍이 불 때면 거실을 열어두지 마라. 사. 환자의 머리맡에서 다른 사람 사망에 관한 이야기를 하지 마라. 오. 요는 부드럽고 두껍게 깔지 마라. 육. 이불도 무겁고 두껍게 덮지 마라. 칠. 잠옷은 될 수 있는 대로 입지 마라. 팔. 부드러운 베개를 베지 마라. 구. 평상시에 두꺼운 옷을 입지 마라. 십. 병을 빨리 고치려고 서두르지 마라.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는 무료입니다. 십일. 피로가 오기 전에 쉰다는 것을 잊지 마라. 십이. 만족하다고 생각하고 불만을 생각하지 마라. 십삼. 꾸준히 기다리면 좋은 때가 온다는 것을 잊지 마라. 십사. 병중에도 마음의 평화가 있으면 싸우지 않고 이미 칠할 승리를 거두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라. 십오. 비관은 이미 병에 졌다는 것임을 잊지 마라. 십육. 믿음은 힘이라는 것을 잊지 마라. 십칠. 재발은 대개 회복기에 잘못이 있었다는 것을 잊지 마라. 십팔. 한 공기의 밥도 감사하고 먹을 것을 잊지 마라. 십구. 질병 치료에 있어서 노한다는 것은 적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라. 이십. 침을 멀리 뱉지 마라. 이십일. 강하게 코를 풀지 마라. 이십이. 심한 노동으로 몸에 열이 날 때도 갑자기 너무 바람에 몸을 노출시키지 마라. 이십삼. 모직류를 직접 몸에 입지 마라. 이십사. 여름에 모직 양말을 신지 마라. 이십오. 여름에는 특히 졸리는 것을 억지로 참지 마라. 이것이 뇌빈혈의 원인이 된다. 이십육. 어떠한 경우에도 모직의 목도리, 모자 등을 사용하지 마라. 이것이 발의 고장과 변비의 원인이 된다. 이십칠. 뒷굽이 높은 구두를 신지 마라. 이십팔. 단식 중에는 특히 물을 마시도록 하고 빈속에 잠자리에 들지 마라. 이십구. 깊은 수면이면 두 시간 반이면 충분하나 보통은 수평 상태에서 여섯 시간 이상의 수면이 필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라. 삼십. 너무 찬 실내에서 자지 마라. 삼십일. 하루 종일 실내에 앉아있는 경우나 외출, 산보 등에서 귀가한 때에는 취침에 앞서 충분히 펴고 또 붕어운동, 모관운동을 잊지 마라. 삼십이.
항문 주위에 비누칠을 자주 하지 마라. 삼십삼. 밥을 국이나 물에 말아 먹지 마라. 삼십사. 약은 절대로 여러 가지를 많이 먹지 말고 주사도 한꺼번에 많이 맞지 마라. 삼십오. 애써 쓸데없는 걱정하지 마라. 삼십육. 병이란 주로 상상으로 나쁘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마라. 삼십칠. 노력하지 않아도 규칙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평상시부터 불규칙한 생활을 만들지 마라. 삼십팔. 하루 중 수십 번 옥외에 신선한 공기 마시는 것을 게을리하지 마라. 삼십구. 하루 중 몇 번이나 신선한 생수를 마시는 것을 잊지 마라. 사십. 뜨거운 목욕 후 땀을 많이 흘렸다면 십팔 시간 안에 소금 등으로 염분을 꼭 보충하세요. 사십일. 사람에 따라 한 달에 일, 이일 혹은 삼 일간만 단염하는 것을 게을리하지 마라. 사십이. 냉수욕만 하지 마라. 사십삼. 온욕만 하지 마라. 사십사. 뇌를 많이 쓰는 사람은 식품에서 뇌의 영양을 섭취하는 것을 잊지 마라. 사십오. 손톱, 발톱에 때를 끼게 하지 마라. 사십육. 입안을 불결하게 하지 마라. 사십칠. 숨을 내쉴 때 입냄새가 난다면 반드시 원인을 찾아 제거하도록 하세요. 방치하지 마세요. 사십팔. 발은 하루에 적어도 한 번은 냉수로 깨끗이 씻는 것을 게을리하지 마라. 사십구. 발목은 굵기에 차가 있는가를 살피는 것을 게을리하지 마라. 오십. 발목에 고장이 있을 경우 반대쪽 목에 임파선이 부어 있다는 것을 잊지 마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을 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돈이 들지 않는 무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고래도 춤추게 합니다. 햇살마을 라이프스토리 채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